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오후 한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이고요. 아, 저 그리고 아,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신 덕분에 광고 이제 들어가게 됐고요. 일요일 날 저녁, 저녁인가 오후에 신청했는데 월요일 날 바로 승인이 됐네요. 아, 이거 수익금은 제가 따로 손대고 삼을 건 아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뭐 주주총회라든가 뭐 비행기 타는 거, 아니면 지금 좀 상황이 상황이니까 주주총회는 아마 안 할 거예요. 근데 그 뭐 차 타고 가는 가까운 거리에 뭐 회사 방문도 안 해도 되고 매장 같은데 제가 돈 모이는 대로 수익금 공개할 테니까, 아, 공개? 이거 해도 되나? 알아보고 할게요. 그래가지고 어, 좀 가달라는데 가주는데 그런 기름비라든가 제 그거 뭐야 샌드위치나 햄버거 비용으로 사용할까 합니다. 예, 그게 그러려고 유튜브 시작했고요. 저는 따로 <laughs> 이거 수익금으로, 예, 없어도 충분히 뭐 그 달러 마이닝 해가지고, 예, 현금으로 만들고 있어서 사-, 생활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어, 좀 더 제 깊은 좀 이렇게 제가 투자하는 회사 얘기도 하고 좀 얘기를 해보려고요. 그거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어, 그 SPAC, 그거 IPO 관련되는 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뭐 검색을 해가지고 아시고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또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봐 저도 이거를 스팩이라고만 말을 하고 따로 얘기를 안 한 것 같아서 다들 알겠지? 라고 한 저의 불찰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 뭐 아이피오부터 얘기를 할게요. 이 기업들이 상장하는 방법은, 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보통 아이피오라고 하죠. 그 일반 기업 공개 상장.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정통적인 방법이에요. 사람들이, 어, 많은 경우 이렇게 이런 경우를 차지해요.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차지, 아, 구십구 퍼센트인가? 대부분이 이런 경우를 차지해요. 그래가지고 뭐 김치찌개나 떡볶이 같은 걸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방법은 투자은행이 상장 준비를 대신 해주는 건데, 어, 일단 그런 다음에 IPO 날짜를 정하고 그 다음에 대중 판매를 합니다. 네, 이게, 어, 이제 IPO, 그 Initial Public Offering이라고 하죠. 대부분 이런 경우를 택-, 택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스포티파이가 한 거 있죠. 뭐 슬랙이나, 어, 이거를 Direct 그 listing이라고 하는데, 어, 일단 신규 주식이 발행이 안 돼요. 아, 첫 번째 IPO 할 때 신규 주식을 발행해가지고 이거를 퍼블릭에다 공개를 해가지고 일반 대중들이나 뭐 다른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근데 이 direct listing 같은 경우는 direct 아이피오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어, 뭐 스포티파이나 뭐 슬랙 이런 방법을 했습니다. 이거는 기존 주주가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은행을 통하지 않기 때문에, 어, 비용이 좀 절감돼요. 그래서 이것도 많은 경우가 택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인수가 있죠. 뭐 예를 들면 최근에, 아, 이런 경우 있죠. 최근에는 그 포스트메이츠가 인수됐죠, 우버에. 그러면서 걔네 이제 상장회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이 페이스북한테, 페이스북한테, 어, 이제 사짐을 당하면서, 예, 상장회사가 된 경우죠. 근데 마지막에 요즘에 이제 유-, 유행하는 거죠. SPAC, Special Purpose Acquisition Company라고 하죠.
예, 특수 목적 인수회사. 이거는 그냥 껍데기 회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일은 돈을 이제 모아요. 그런 다음에 비상장 회사를 인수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상장 회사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년간의 기간이 주어지고, 최근에 이렇게 우회 상장한 걸 보면은 드래프트킹하고 니콜라를 가 경우를 이제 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최근에 또 그 제가 좋아하는, <laughs> 예, 좀 이렇게 좋아하는 분인데, 아, 이 사람이 거래를 되게 잘해요. 그 퍼싱 스퀘어인데, 예, 예전에 그 캠벨 숲, 지금은 포지션 하고 있지 않은데 캠벨 숲 투자할 때 이분이 되게, 어, 액티브하게 들어가고, 이분이 한 거래들, 이분이 한 건 아니겠죠. 그 헤지펀드에서 퍼싱 스퀘어에서 한 거래들 보고, 아, 숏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매수를 또 언제 하는 거라, 주가가 보면서 많이 배운 기억이 많이 강렬하게 남아가지고, 예, 좀 좋아하는 분입니다. 이분이 초반에 사 billion, 어, 상장 그걸 했죠. 예, 사 billion 모았죠. 그래가지고 그 퍼싱 스퀘어, 어, SPAC 모았는데, 이건 진짜 껍데기 회사예요. 그 사람이 그 에스원에다 등록하면서 한 말이 있죠. 네, 이제 성숙한 이미 다 이제 큰 유니콘 기업을 인수할 것이다. 네, 이거는 그 회사를 보고 사는 게 아니라 비, 그 빌 에크맨한테 내 돈을 맡기는 거예요. 자, 내 돈 여기 있으니까 좋은 회사를 잘 사주세요 라고 그 매니저를 보고 주는 거지, 이 스팩이란 회사를 보고 그 SPAC 회사에다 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기 때문에, 어, 요즘에 되게 많이 핫하고 있어요. 왜냐면 또 쉽게 상장할 수 있고 그런 방법 때문에 요즘에 좀 많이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도 요즘에 이제 FOMO를 좀 느끼는 것 같아요. 그 뭐를 보고 이제 FOMO를 제가 느끼냐면, 제가 최근에 투자한 게 좀 가치주를 이제 삼월달에 사고 성장주도 샀어요. 뭐냐면 일단 월그린을 샀어요. 월그린 저 되게 좋게 봤거든요. 그 당시 삼월만 해도 자사주 매입 계속하고 있었고, 어, 뭐 그래도 뭐 좀 손실도 적었고 그래서 괜찮았어요. 그래서 샀는데 지금 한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되면서 배당은 물론 컷 안 했죠. 이제 요번에 실적 칠월 달에 발표하면서 자사주 매입 중지하고, 에, 그리고 어, 배당 당연히 컷 안 했죠. 그러면서 영국에 사천 명을 이제 해고했죠. 네, 이런 게 주주 자본주의예요. 냉정하죠. 어, 사람을 해고하면서 배당 컷은 안 해요. 이렇게 주주를 먼저 위하는 거. 이게 참 냉정하긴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실적 발표가 참 별로였어요. 네, 원 포인트 세븐 billion 손실이었어요. 십칠억 달러 손실. 근데 작년에 보면은 일 billion 수익 냈거든요. 이게 수익이 많은 회사는 아닌데 제 투자 근거는 그거였어요. 이번에 다 셧다운을 하지만 월그린하고 씨비에스 많이 열고 월마트 대비 사람들이 많이 들몰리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사람들이 가서 소비를 좀 하러 가지 않을까. 근데 웬걸 소비는 하긴 했는데, 어, 무슨 뭐 sanitizer라든가 뭐 마스크 아니면 뭐 휴지, 물 이런 거 사러 갔어요. 이런 물이나 휴지 같은 거는 그 매장에 공간만 차지하지 돈이 얼마 안 되거든요. 마진이 굉장히 박하대, 박해요. 박하대요. 돈이 얼마 안 남는데요. 월마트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저는, 아, 제 이제 투자가 이제 어떻게 보면 실패한 거기도 하죠. 뭐 그래가지고 최근에 근데 제가 아직도 손절할 필요는 없고요. 이 회사 뭐 펀더멘탈 흔들린 거 아니니까. 어, 최근에 조금 긍정적으로 보이는 거는 이 회사가 약간 테크 회사처럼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오피스 팔고, 그 다음에 뭐 워드 팔고, 그런 다음에 아니면 뭐 구글이 지메일 만들게 한 다음에 뭐 클라우드 뭐 팔고, 뭐 애, 애플이 그런 거 잘하죠. Ecosystem, 자기만의 생태계를 구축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비슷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월그린 같은 경우 요번에 그 칠백 개 매장에다가 어? 그 의사 오피스를, 의사 오피스를 어, 거기다 매장에다 만든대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아무래도 쇼핑하러 왔다가 뭐 샴푸 사고 비누 사고, 네, 뭐 휴지 조금 사고, 여기 쿠폰이 제일 쏠쏠해요. 월그린이나 씨비에스요. 그래서 막 하나 사면 하나 오십 불 깎아주고 비타민 사고, 그리고 특히 베이비 부머들이라든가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저 같은 경우는 뭐 약을 따로 먹는 거 없는데 저는 온라인 주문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저는 이 제약 포-, 포장 같은 게 굉장히 신뢰를 해요. 그래서 아무리 그렇게 심한 상황이 와도 그냥 약에는 영향이 안 가거든요. 그게 다 테스팅을 해요. 그게 다 에프디에이에서 검토하는 일이고 제약회사들이 다 그렇게 합니다. 근데 어른들, 어르신 같은 경우는 직접 가서 사는 걸 선호해요. 그러니까 베이비부머 늘어나죠. 이제 곧 은퇴하죠. 아, 물론 지금 팬데믹이라 상황이 안 좋긴 한데, 그러면은 직접 가서 사는 걸 선호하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것저것 사고 그러면서 정기, 어, 점검, 그, 저, 그 건강검진 이런 것도 받고 그러면서 의사 한번 보고, 예, 이러면서 이 생태계를 구축하는 게 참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또 씨비에스도 약간 비슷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뭐 치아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어, 이십오 불 그 받고 이제 찍어준다 그러고, 그러니까 쇼핑하고 왔다가 어, 어우씨, 송충이, 오씨, 예, 쇼핑, 쇼핑하고 왔다가, 예, 그거 하는 거죠. 예, 엑스레이, 어, 송충이 있어요. 깜짝 놀랐네요. 예, 송, 송충이 왔다가, 아, 이게 아니라 쇼핑하러 왔다가 이제 뭐 그거 사는 거죠. 그 엑스레이 한번 찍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좀 좋게 보고 있어요. 제가 <laughs> 십 퍼센트 물려 있어요. 이런 비슷한 게 그런 거예요. 제가 최근에 산 뭐 또 쓰리엠, 뭐 쓰리엠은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근데 아, 이게 FOMO를 느끼는 거죠. 저도 이런 지금 급등하는 뭐 이런 <laughs> 회사들 보면서 아, 내가 투자가 실패했구나, 뭐 그렇습니다. 근데 어, 저도 이제 제 심리랑 분석을 했는데, 생각을 해보고 분석을 해봤는데 FOMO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투자 근거가 틀렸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쓰리엠이라든가 월그린을 지금 팔 수는 없어요. 왜? 이제 같이 쉬어야 저는 타이밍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뭐 수익 중이긴 한데 안타깝습니다. 또 하나 또 있죠. 유엔에이치. 남들도 이미 다 생각했었어. 어? 그 실적 발표가 대박 나올 거를. 당연하죠. 프리미엄을 계속 내는데 사람들이 병원한 거니까 payout이 없는 거죠. 네, 그런 걸 보고 볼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뭐 딴 거 얘기하려고 했는데, 어, 오피스 리츠, 저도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그거 한번 소유하고 싶거든요. 근데 어, 그런 거 한번 소유해 봐야죠. 저도 소유하고 싶어요. 근데 그래서 이거 관련된 회사들을 좀 알아봤는데, 아, 조금 이게 좋진 않아요. 그, 오- 그 뉴욕에서 오피스를 오픈을 하긴 했는데 아직 그 회사들이 많이 음, 그 리턴 그 하- 시키고 사람들을 다시 오피스로 복귀시키고 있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얘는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올해는 말도 안 되고요. 그 여파가 되게 늦게 나타날 거예요. 그 관련된 회사들도 아, 이거 이거 회사 이름 아무튼 한 세 개인가 네 개 있어요. 엠파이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한번 소유해보고 싶고, 네, 거기 빌딩 멋있잖아요. 나도 한번 소유해 봐야지. 네, 뭐 그런 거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 리츠가 어, 또 그런 게 있어요. 뭐야, 연체율이 지금 조금씩 감소하고 있어요. 그 commercial 엠비에스라고 하죠. Commercial Mortgage Backed Security라고 그러죠. 그 상업용 그 담보, 상업용 건물 담보 증권 이런 거 그 연체율이 조금씩 이제 감소하고 있는 거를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경제 지표 하나 얘기해 볼까요? 내구재 주문. 아, 지금 정신이 없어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뭐 어쨌든 유월 달 거 일당 상승을 했고, 뭐 근데 지금 내려, 내려갈 거냐, 이거는 뭐 아무도 몰라요. 네. 그리고 이거를 보면은 자동차 그 부품 주문이 뭐 거의 구십 퍼센트인가 백 퍼센트 늘었어요. 어, 그래서 일시적이지 않을까. 사람들이 비행기보다는 네, 자동차를 사가지고 자동차로 여행 다니는 그런 상-, 그런 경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캠핑장이라든가 이런 공원도 사람들 아직 많이 다니고 있어요. 네, 그 주변 동료들도 그런 쪽으로 이제 휴가를 가려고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많이, 네, 변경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요번에 팬데믹이니까 의료 장비 같은 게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소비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병원이라든가 이런데. 그러다 보니까 의료 장비 또 이런 부품 같은 거 주문이 늘었다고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결론적으로 의료 장비 뭐 이런 거 판매가 증가했으니까 당연히 그 내구재, 뭐 요것도 내구재 주문 같은 경우도 선행지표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예, 내구재 주문이 회복은 했는데 그 annualize 된 거 있죠? 레이트, 그 뭐 연, 그 연간으로 계산해 보면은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이게 선행지표라고도 볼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런 거 주문을 해가지고 이제 제품 생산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선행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요번 주 목요일 날 발표할 지디피가 어떨지 대충 이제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피엠아이 칠월 거도 뭐 올라갔는데, 예, Purchase 그 Manager Index 있죠. 사람들이 얼마나 그, 그 회사들이 구매했는지 조사해 보는 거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지금 칠월 달 거 살짝 상승하기는 했는데 실업, 실업률이 지금 뭐 아직 십 퍼센트 이상으로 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리고 또 unemployment 그 베네핏 받는 사람들도 조금 뭐 사람들 숫자도 많고, 그리고 이제 요번에 살짝 유월 달, 저번 주에 살짝 pick up 했장 올라왔잖아요. 그런 거 보고 또 기업들 채권 발행해서 이게 투자를 하느냐, 투자 안 해, 이 썩을 망할 놈들. 어? 왜 투자 안 하는 거야? 그래서 기업이 현금을 지금 많이 쥐, 쥐고 있는 거를 보면은, 아마도 예, 이런 투자가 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번에는 예, 제 월그린 아, 좀 살려주세요. <laughs> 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